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958회차 로또 예상 들어갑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예지력 강자분들, 실전 강자분들이 예상해 주신 번호를 중점으로 해서 예상 들어갑니다. 직전에 저추는 번호만 잠시 한번 살펴봅니다. 4번, 15번, 24번, 35번, 36번, 40번, 보너스가 1번이 출연했습니다. 직전에는 2열수 40번이 있었고요. 35, 36, 0번이 있었고 각 번호대에서 골고루 출연했습니다. 958회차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예측하셨는지 살펴봅니다. 구독자 예측은 가장 많이 본 숫자가 17번, 22번, 23번, 33번, 38번, 39번 이렇게 6숫자를 가장 많이 예측하고 계십니다. 예지력 강자분은 34번, 42번, 33번, 39번, 44번, 25번 이렇게 6수를 가져왔고요. 실전 강자분들은 아직까지 5분만 올려주셨네요. 실전 강자분들이 예측해 주신 번호는 39번, 28번, 43번, 42번, 38번, 그리고 이열수는 24번, 35번, 36번 이렇게 가장 많이 보셨고 없다는 네 번째 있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니까 단번대는 없었고요. 주로 20번대, 30번대를 가장 많이 예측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총 예측해 주시는 번호에서 겹치는 숫자를 빼고 나니까 15수였습니다. 그 중에 이제 소스넷 지인 추천수도 포함해서 16개 압축 번호입니다. 17, 18, 10번대 2개고요. 단번대는 없습니다. 20번대가 22, 23, 24, 25, 28에서 5개입니다. 30번대가 33, 34, 35, 36, 38, 39, 6개네요. 30번대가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40번대가 42, 43, 44 이렇게 해서 총 16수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예지력 강자분들, 실전 강자분들이 어떤 번호를 또 예측해 주셨는지 잠시 살펴봅니다. 김정규님이 34번을 예측해 주셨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님이 42번, 아기곰님이 34번, 코코린님 33번, 꼬맹이님 44번, 김용기님 43번, 송명규님 17번, 최령근님 39번, 전영용님 33번, 감사합니다님 25번, 이태근님 31번, 박성근님 38번, 윤정수님 6번, 신국님 6번, 그날 위하여님 18번, 지호서터님 19번, 조근희님 42번, 강호진님 21번, 또비님 17번, 김선비님 39번, 전전수님 28번, 김대박이진님 17번 이렇게 예측해 주셨네요. 아직까지 덜 올리신 분은 아마 토요일까지 올려주실 테니까 우리 1등 키찾기 거기에 맨 위에 명단이 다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 예측해 주신 번호는 현재까지 5분이 예측해 주셨네요. 남달리로또님 39번, 아저서이짱님 28번, 우프님 38번, 현님 42번, 김영천님 43번 이렇게 5분이 현재까지 예측해 주셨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니까 역시 40번대, 30번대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예지력 강자분들 직전에는 상당히 많이 부진했습니다. 두 분밖에 적중을 안 하셨는데요. 실전 강자분들은 네 분이나 직전에 적중하셨죠. 실전 강자분들은 대단했습니다. 이번에는 예지력 강자분들도 많이 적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소스넷 반자동수 6수 봅니다. 보셨다시피 이번에는 39번이 정말 나올 타임입니다. 직전에 35, 36 나왔고 37 나왔고 여러가지 타임상 39번이 나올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전 개인적으로 39번이 정말 타임상 나올 타임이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39번이 이렇게 뜸하게 나오는 번호가 아닙니다. 직전까지 계속 이렇게 뜸을 들이다가 이번에는 드디어 나와주지 않을까 39번을 저는 개인적으로는 확신수로 믿고 39번을 가겠습니다. 자, 소스넷 탄수는 39번을 가져왔고요. 이 궁합수는 39번이 이번에 필출번호로 개인적으로 보고요. 39번과 궁합이 좋은 숫자가 어떤 번호들이 또 자주 출연하나 함께 출연하나 봐야 되겠죠. 39번, 38번이 출연할 때는 43번이 이렇게 출연하죠. 여기도 39번이 있을 때는 이거는 36번이 있었네요. 39번이 출연할 때는 43번이 근처에 있다. 뭐 그렇게 볼 수 있죠. 또 39번이 출연할 때는 35번, 44번 이런 번호들도 자주 출연합니다. 39번이 출연할 때는 43번이 위아래로 있습니다. 44번도 함께 잘 출연하네요. 39번. 그리고 39번과 36번도 잘 출연하고 함께 출연을 자주 한다. 43번이 있을 때는 39번도 있다. 이렇게 해서 39번 궁합수로는 43번을 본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열수는 저는 36번을 가지고 왔습니다. 직전에 보셨다시피 역시 39번과 36번, 43번들이 함께 잘 출연하는 그런 수이기도 합니다. 자, 전전수는 26번을 가져왔네요. 전전수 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전전수라고 하는 것은 직전에 차 출연하는 것을 이열수라고 하고요. 그 전에 한 3주차 정도로 봤을 때 여기서 반드시 한 수 출연한다 이렇게 봤을 때 전전수에서 저는 26번을 가지고 왔습니다. 26번이 한 번 더 출연하지 않을까. 26번도 자주 출연하는 번호입니다. 구분을 할까 하다가 26번 전전수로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 타임수는 37번을 가져왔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30번대에서 연번호가 있지 않을까 해서 36, 37을 연번호 겸 이렇게 타임수로 가져왔습니다. 직전에 차는 보면은 35, 36이 연번호였죠. 이번 차도 역시 30번대가 많이 출연한다고 보고 타임수 37번을 가져왔습니다. 이 타임수는 우리 근래에 와서 패티보다 이쁜 루피님입니까? 4연속 적중을 하고 계시는데 이번에는 22번을 예측해 주셨는데 차수로 37번을 이렇게 예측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차수에서 적중하지 않나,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그리고 또 36, 37 연번호가 한 번 더 30번대에서 출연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타임수로 37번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인 추천수는 18번, 제가 방금 전화로 물어본 따끈따끈한 번호입니다. 그런데 18번을 알려줬습니다. 한 번 더 연속해서 적중해 주길 한 번 더 기대해 봅니다. 자, 그리고 이 반자동 고정수는 제가 요 6수, 소스의 반자동수 6수 중에서 임의적으로 제가 조합을 한 것이니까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고를 하실 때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생각하시는 번호가 있을 테니까 요 별표에 잘 넣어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958회차 전체적으로 종합 예상을 해봤는데요. 직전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렇게 많이 적중을 못 하셨습니다만은 958회차는 조금 더 이제 날씨도 풀렸습니다. 완전히 봄도 오고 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상위당첨 많이 되는 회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잘 조합하셔서 958회차 상위당첨 많이 되시고요. 토요일 날 복귀할 때 기쁜 마음으로 풀이해 보겠습니다. 자, 958회차 예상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